2020 2학기 기말고사 영동고 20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세 가지 발전을 특성에 따라 구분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핵발전 원료는 우라늄이다. 차근차근 갑시다. 자, 태양광 발전, 풍력발전, 핵발전. 발전기를 이용해서 전기생산하느냐 했는데 아니요 했지. 자, 누구 있니? 태양광. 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했습니다. 태양광하고 연료전지는 터빈, 발전기 이런 거 없어. 즉 전자기유도 아니야. 아니야. 조심해야 돼. 특히 태양광 잘 나와요. 전자기유도 아닙니다. 발전기 없어요. 됐죠? 자, 그 다음 나머지 두 개가 이제 풍력, 핵 남았는데 발전 후 방사성 물질 배출, 얘가 핵발전이죠. 됐죠? 그럼 아니요, 당연히 뭐겠니? 풍력 발전. 됐죠? 끝났네. 끝났네, 그죠? 자, 봅니다. 자, 1번에 A는 열 에너지가 전기로 직접 전환, A가 태양광이죠. 태양광은 빛, 빛, 빛. 그죠? 열 에너지가 빛. 빛 에너지가, 그죠? 전기로 직접 바뀝니다. 이런 거를요, 광전 효과라고 그래. 빛 받으면 전기 만들어지는 거. 그죠? 됐어? 틀린 거야. 틀린 거야. 됐죠? 태양은 빛을 이용하는 발전이 있고 열을 이용하는 발전이 있는데 태양 열 발전이 열 이용하는 거야. 그죠? 빛은 태양 광발전. 대표적으로 태양전지. 그런 거 있죠. 됐죠? 자, 그럼 1번 틀렸고요. 2번에 B는, 자, B 풍력 소규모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그죠? 우리 가정에서 소규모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됐죠? 한번 참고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뭐 일상적으로 도시에서는 불가능하지만 뭐 조금 산지나, 그죠? 좀 넓은 공간, 그죠? 바람 많이 부는 지역들 가능합니다. 그런 것들 간혹 나와. 됐죠? 확인하시고 2번 맞고요. 3번에 C는 발전 용량 대비 원료비가 비싼 단점. 자, 볼까요? C는 핵이야. 발전 용량 대비 원료 비싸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발전 용량 엄청나죠. 엄청나죠. 원료비가 싼 건 아니지만 우라늄 비싸다 그러면 이상하잖아. 그죠? 비싼 거지만 용량이 상당히 세죠. 그죠? 핵발전 어마어마한 거지, 규모가. 그죠? 3번 틀렸고. 4번 C는 가벼운 원자핵을 융합하는 과정에서, 됐어? 발생한다. 에너지 발생한다. 이거는요, 핵융합 발전이죠. 핵융합은요, 인공태양 이런 거 말한 거야. 그죠? 실제 태양에서 일어나는 과정. 그죠? 우리 일반적인 핵발전하면 핵분열이죠. 핵분열. 그죠? 우라늄, 플루토늄 활용하잖아요. 핵분열이야, 핵분열. 융합이 아니라 분열입니다. 핵분열하는 과정에서 질량 결손 발생, 질량 결손. 질량 결손이 에너지가 되는 거죠. 됐죠? 됐까? 어쨌거나 이건 틀렸고요. 5번에 ABC 모두 날씨, 태양광 날씨랑 상관있지. 풍력 날씨랑 상관있어. 그죠? 됐어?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 있고 적게 부는 날이 있으니까. 핵발전 날씨랑 상관없죠, 이거는. 그죠? 틀렸지?
따라서 2020 2학기 기말고사 영동고 20번 문제의 정답은 2번이 맞습니다.